안녕하세요. 샬롯 재림교회를 섬기고 있는 이정철 목사입니다. 여러분을 샬롯 재림교회로 초청합니다. 샬롯 재림교회는 다섯 가지 주요 사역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말씀 연구입니다. 샬롯 재림교회는 매주 토요일 아침 열 시에 어린아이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모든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진지하게 연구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삼 개월에 한 번씩 특정한 주제를 정해서 아주 진지하게 말씀을 연구하는 말씀의 공동체입니다. 다음은 봉사입니다. 샬롯 재림교회는 지역의 여러 자원봉사 활동에 함께 동참하고 장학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한글 학교를 시작하여 외국인들과 학생들에게 한글을 가르치는 일을 합니다. 세 번째는 친교입니다. 일 년에 한 번 야외 예배와 가을 소풍을 갑니다. 그리고 매주 잘 준비된 potluck을 합니다. 특별히 은하수라는 장년 소모임을 운영하는데 한 달에 한 번 모여서 함께 노래교실을 하는 등 여러 가지 활동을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공동체입니다. 네 번째는 전도입니다. 세계 선교를 지원하고 각종 집회와 전도회를 통해서 이웃에 하나님의 복음을 전합니다. 특별히 매일의 삶이 전도가 되도록 이웃을 찾아가는 교회입니다. 다섯 번째는 예배입니다. 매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아침 여섯 시에 온라인 아침 기도회를 운영하고 매주 금요일 저녁과 토요일 오전에는 회중 예배를 드립니다. 모든 토요일 예배는 영어 통역이 제공이 됩니다. 특별히 한 달에 한 번을 English Ministry Day로 정해서 영어권 청년들과 성도를 중심으로 하는 예배를 드립니다. 샬롯 재림교회는 끊임없이 성장하고 변화하기를 꿈꾸며 하나님의 선하심을 이웃과 공동체에 공유하기를 원합니다. 샬롯 재림교회에 여러분을 초청합니다.
우리는 예배하고 복음을 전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교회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교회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교회입니다.